저희가 흔히 드리는 용돈, 뭐 상품권, 뭐 백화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명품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의미를 부여했으면 좋을 법한 거 있잖아요. 약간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선물? 아, 첫 선물이요? 아, 어렸을 때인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저는 늘 빵점? 네, 제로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늘 제로라고 생각을 하면은 백을 채워야 되니까 그만큼 더 잘해드리고 싶다. 백, 백을 계속 리세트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한 번이 아닌 그냥 제가 계속 어머님 계속 계실 때 더욱더 잘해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할 것 같아요. 네. 저희가 흔히 드리는 용돈, 뭐 상품권, 뭐 백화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명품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의미를 부여했으면 좋을 법한 거 있잖아요. 약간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선물? 어, 어머님께 생신 선물로 어, 몇 번은 그렇게 했었는데 그 또 어느 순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마음에 좀 걸렸었죠. 계속 지내, 지내다 보면서. 그래도 이렇게 오늘처럼 돌아다니면서 구경도 하면서 어머니가 좋아할 법만 한 선물을 고른다는 그런 게 어, 취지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한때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하셨었는데 이렇게 약간 찻잔이 예술, 예술, 예술이다, 예술. 와. 사장님 이거 다 거의 영국에서 들어오신 건가요?
네, 영국, 독일, 프랑스.
와. 같이 오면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네. 이게 약간 정말 볼 게 너무 많아서, 아, 이렇게 화려한, 아, 약간 antique store는 아마, 아, 처음이실 거예요. 어머님도 오시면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어머님은 제가 나오는 거 다 보세요. 네. 어, 뭐 제가 나가는 거는 방송 같은 건 좀 얘기를 드리는 편인데, 어, 요즘 또 유튜브가 대세잖아요. 누굴 치면은 다 나와요. 네. 그러면은 가끔씩 어, 너 여기 언제 나갔니? 거의 팬, 넘버원 팬. 왜 팬이라고 하냐면 그 방송을 보시고 어, 재밌다. 어, 역시 뭐 우리 내 아들 팔은 안으로 굽으니까 어, 내, 우리 아들 너무 멋있다. 잘한다. 자녀가 약간 열심히 하고 행, 그런 그 직업에 대한 행복을 느끼면 본인도 그걸 느끼시는 것 같아요. 반대로. 네, 똑같이. 그래도 멕시코에서는 어머, 어머님과 아버지, 예, 가족분 다 같이 살았기 때문에 멕시코에 이민 갔었어도 어, 좋은 추억밖에 없어요. 네. 그래도 어렸을 때는 몰랐지만 조금씩 커가면서 느꼈던 것 같은 거는 이제 얼마나 큰 부담감, 그런 결정을 하시면서 오로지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 멕시코 이민을 결정을 하시게 된 건데 어렸을 때는 몰랐죠. 어머님께서 그래서 막 메이크업을 하시고 되게 약간 어머니께서 약간 소녀 소녀 하셔가지고 약간 화이트 이런 걸 되게 좋아하세요. 약간 어머님 방에 이런 스탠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머님께서 약간 그 주무시면 이렇게 자주 깨시거든요. 너무 이뻐요. 진짜 화려하다. 그리고 어, 이쁘다. 음. 어머님께서 또 꽃을 좋아하셔가지고 예, 고민을 해봤지만 이 스탠드가 아, 저희 어머님 선물로 제일 제격인 것 같습니다.
스탠드가 서 있는 뜻이잖아요. 스탠드. 네. S T A N D, stand. 어, 말 그대로 똑같아요. Stand by me. 어머님 곁을 네, 든든하게 등대처럼 서드리고 싶은 어, 아들. 스탠드가 있으면 그래도 어, 그걸 보실 때마다 저를 좀 떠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싶은 마음에 스탠드를 좀 골라봤거든요. 진짜 이뻤어요, 스탠드. 아까 봤는데.
어머니한테 편지 써오셨다고.
아, 아, 네네네.
편지를 한번
아, 창피한데.
읽어보고 다시 또 네.
Dear Mom. 세상에 둘도 없는 우리 엄니. 나에겐 소중한 우리 엄마. 아들이 이렇게 또 편지를 쓰네요. 요즘 들어 생각도 많아지시고 고민도 많으시고 스트레스로 여러모로 힘드시죠? 누나랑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오로지 아들 그리고 딸, 아들, 딸, 자녀 생각에 정작 본인은 모든 걸 희생하시고 아직까지도 현재까지도 우리에게 최고를 주시려는 우리 어머니. 늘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. 아들이 어서 빨리 더 잘 돼서 효도 팍팍 해드릴게요. 우리 엄마 앞으로도 힘내시고 좋은 생각만 하시고 이제 행복해질 일밖에 남지 않았으니 더욱더 행복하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. 내 인생의 제일 소중한 우리 엄마. Always love you and wish you the best luck. Te amo muchísimo. 저는 이제 네, 어머님밖에 없습니다. 네. 음, 아들로서, 자녀로서, 어, 기둥으로서 어머님을 잘 보필하고 어, 어머님께 앞으로 더 잘하고 사랑을 팍팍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